난민 신청 제도의 허점을 노리고 불법 입국을 알선한 아프리카인 브로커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서울지방경찰청 국제범죄수사대는 아프리카인 12명이 불법 입국하도록 도운 혐의로 가나인 브로커 지씨를 구속하고 밀입국자와 허위 초청자 등 16명을 불구속 입건했다고 29일 밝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지씨는 수출 관련 업체가 보낸 허위 초청장을 이용해 단기 방문 비자를 받게 해주는 수법으로 2013년 12월부터 최근까지 B씨 등 가나인 2명과 나이지리아인 10명을 불법 입국시킨 혐의를 받습니다. C3는 시장조사, 상담, 계약 등의 상업활동과 관광, 통과 등을 목적으로 입국하는 외국인에게 90일을 넘지 않는 기간 체류를 허가하는 비자입니다. 지씨는 일단 C3 비자를 받아 입국만 하면 난민 신청을 해 심사가 이루어지는 3에서 5년간 한국에 눌러앉을 수 있다는 점을 악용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실제로 B씨 등 12명은 입국하고서 90일이 지날 무렵 난민 신청을 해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을 당시 모두 난민 신청자 지위를 얻은 상태였습니다. 난민 신청자는 본인의 의사에 반해 강제로 송환되지 않습니다. 비자를 받는데 필요한 초청장은 돈벌이에만 관심을 둔 수출 관련 업체 업주들이 써주었습니다. 불법 입국자들이 모국의 가족에 물건을 보낼 때면 브로커가 이를 한데 모아 붙이는 점을 활용했습니다. 지씨는 물건을 컨테이너에 고정하는 쇼링 업체와 컨테이너를 수출품 적재 지역으로 운반하는 포워딩 업체 업주에게 접근해 초청장을 써주면 물건을 붙일 때 꼭 애용하겠다고 꼬드겼습니다. 이들 업체는 컨테이너 한 개 분량의 작업을 할 때마다 50만에서 100만 원을 받습니다. 이렇게 지씨와 한통속이 된 업주 김모 씨 등 4명은 허위 초청장을 대량으로 써주었습니다. 아울러 경찰은 김 씨 등이 초청장을 총 100장가량 썼다고 진술한 점에서 지씨를 통한 불법 입국자가 더 있을 것으로 보고 수사를 확대 중입니다.